가장 많이 달라지고 있고요.
예.
이후로는 이제 전투 쪽을 가장 먼저 다듬었어요.
타이틀 명을 변경하셨는데, 변경하신 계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일단 저희가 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세계관에서 그 달을 삼킨 늑대라는 그 타이틀이 상징하는 바가 있어요.
예.
그거는 지금 뭐 제가 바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예.
나중에 게임 출시되고 플레이 해보시면 왜 달을 삼킨 늑대가 어떤 주제가 되는지 알 수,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고블린 원작과의 이제 뭐 개별, 그러니까 별개로 가는 겁니까?
예.
이제 스토리 같은 게?
어, 두 번째로 공개해드릴 게임은 모바일 최초의 정통 에이오에스 게임 히어로스
어, 예, 그렇죠. 어차피 저희 고블린, 아니, 기본적인 세계관은 같기 때문에요.
아,
예.
리그입니다.
세계관만 공유하고 제목 타이틀명은 다르고요.
히어로스 리그는 모바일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서버와 클라이언트 환경을 구축하여 어, 최소 일 대일 대전부터 최대 삼 대 삼 대전까지 어, 즐길 실시간으로 피브이피와
예, 그렇습니다.
그래픽이랑 프레임이 그때보다 많이 깔끔해진 것 같네요.
피브이를 즐길 수 있는 어, 정통 에이오에스 게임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쪽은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예.
또한 어, 터치 디바이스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간편한 조작으로
있으니까요. 예. 뭐 전투 콘텐츠 쪽 위주로 개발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예.
어, 쉬운 컨트롤로 각
다듬기 단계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예.
유닛별 어, 스킬 컨트롤과 그런 전략적인 전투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전략과 전술이 살아있는 어, 최고의 에이오에스 게임을 이제 곧 여러분들의 손바닥 안에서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히어로스 리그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아, 보스는 나오려면 좀 걸리나요?
아, 예.
예.
첫 번째 스테이지다 보니까요. 아, 저희가 예, 예, 여기가 조금 더 예.
예. 예, 보스네요, 여기가.
저희가 어, 지금 이 발표 끝나고 따로 이렇게 시연 시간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와주시는 게
아, 미리 영상 좀 보려, 영상 이제 찍으려고요. 예, 뭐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